지금 넥슨의 방법은 손 안 대고 코 풀었다는 말이 적절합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신 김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프라시아 전기가 삼십 일 영영 시에 나오는 거 아시나요? 아마 리니지 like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미 알고 있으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넥슨에는 많은 게임들이 있죠. 저는 넥슨 게임 중 히트투 간담회에도 다녀왔고 그 얘기를 여러 번 했을 정도로 애정이 남다르답니다. 이번에 나오는 프라시아 전기 얘기를 안 하고 왜 갑자기 히트투 얘기를 하냐고요? 히트투와 프라시아 전기가 공통점이 있기 때문인데요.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넥슨 게임이다. 두 번째로는 두 게임 다 손 안 대고 코 풀었다는 말이 적절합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 궁금하시죠? 지금 알려드릴게요. 많은 게임들이 크리에이터 광고를 주면서 좋은 일도 있었지만 많은 아픔을 겪어왔습니다. 게임사가 많은 일을 겪어오면서 게임 마케팅이 조금씩 달라졌죠? 지금부터 어쩌다가 어떻게 손 안 대고 코 푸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전이나 지금이나 몇몇 게임들은 어떻게 홍보 마케팅을 했나요? 보통 메이저 비제이 크리에이터들과 그 라인에 있는 분들을 초빙해서 숙제를 주고 뽑기나 컨텐츠 하는 방송을 해서 게임을 홍보했죠. 그러면 게임사는 크리에이터들에게 게임 숙제를 주면서 돈을 썼을 거예요. 지금 넥슨의 방법은 유저가 과금을 하면 후원 코드를 등록한 크리에이터들에게 리워드 포인트로 돌아가는 시스템이죠. 이것은 어떻게 생각하면 쌀먹 시스템입니다. 우리가 게임을 할 때 시간을 쓰고 머리를 써서 좋은 위치, 좋은 아이템을 얻어 판매하죠. 이 전략을 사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게임사에게 좋은 위치는 유튜브, 아프리카, 트위치 등 플랫폼이고 좋은 아이템은 유튜버들과 각 다른 비제이, 스트리머 등 크리에이터가 되는 거죠. 게임사들이 돈을 벌게 도와주는 방법이자 게임사들은 돈을 안 쓰고 광고하는 방법인 셈이죠. 지금은 크리에이터 후원 코드라는 것을 만들어 게임사와 크리에이터 모두 이득을 보는 광고법을 만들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넥슨 게임인 히트투와 프라시아 전기의 공통점이죠. 그렇다고 해서 이게 나쁜 것은 아닙니다. 윈윈하자는 취지에서 만들었다는 게 티가 날 정도로 아예 컨텐츠로 잘 만들어 홍보하고 있었습니다. 공식 홈페이지에 크리에이터 프로그램을 만들어두고 홍보도 해주는 것을 보고 윈윈하는 방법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플랫폼 두 개 정도 홍보가 가능하며 이렇게 크리에이터 후원 코드를 등록한 사람들을 홍보해줘서 크리에이터들에게도 좋은 방향을 이끌어내줬기 때문에 결국 크리에이터들에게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메이저 분들이 후원 코드를 많이 받아가는 게 당연하고 좀 작은 크리에이터들은 아무래도 적은 후원 코드를 받게 되는데 이것은 당연한 이치라 생각했습니다. 구독자 수와 영향력의 차이이죠. 하지만 이것은 악영향보다 좋은 영향이 많이 간다고 생각합니다.
왜냐? 많은 후원코드 등록이 되어 있는 매니저분들을 보면서 저도 올라가고 싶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또한 후원코드뿐만 아니라 게임에 필요한 쿠폰을 주기 때문에 원래 방송이나 유튜브를 안 보는 유저들마저 크리에이터들에게 관심이 가도록 유도해줘요. 관심이 큰 영향을 끼치는 게 방송인이기 때문에 아직 작은 크리에이터들에게도 큰 도움을 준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크리에이터들에게 금전적으로 도움이 되는 숙제 부분은 다수가 아닌 소수의 선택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시스템은 후원코드로 크리에이터 다수에게 금전적 활동에 도움을 줍니다. 후원코드 시스템은 처음에 게임을 시작할 때 대형 크리에이터들과 소형 크리에이터들의 차이가 확실하게 있게 되겠지만 소형 크리에이터들의 성장 가능성을 만들어준다는 점에서 칭찬을 해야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많은 크리에이터들이 있는 프라시아 전기 공식 홈페이지 한번 가보셨나요? 정말 많은 분들이 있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모두 모두 다 같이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내려드릴 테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후원코드 등록해주시면 크리에이터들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혹시 내려보시다가 없으시면 저를 선택해주는 것도 어, 와, 한 분 해주셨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해주시는 모든 분들 모두 모두 복 받으실 거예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있으신데 실시간 방송이나 유튜브 구독을 해두신 분들은 누구이고 누구에게 후원코드 등록을 해두셨나요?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너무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안녕.
오신 김에 똑 좋아요 부탁드려요.